필리핀에서 살다 보면은 알게 모르게 참 스트레스가 많죠. 필리핀의 느린 부분, 융통성 없는 일처리나 한국과 비교할 수 없을 정도의 수준 이하의 인프라들, 살면서 이런 부분을 직접 부딪히게 되면 정말 스트레스 많이 받죠. 그래서 오늘은 제가 생각하는 필리핀 이민 생활에서 스트레스를 덜 받으려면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몇 가지만 생각을 해봤습니다. 제 사견이고 크게 의미는 없는 내용이니까 그냥 편하게 들어주십시오. 만약에 여러분이 생각하기에 제가 틀린 부분이 있다면 그건 여러분이 맞습니다. 첫 번째로 말씀드릴 거는 화내지 마라. 아니 화가 나더라도 표현은 하지 마라 입니다. 관공서에 갔는데 반나절을 기다렸는데 일이 아직 안 끝나요. 반나절을 더 기다렸는데 또 내일 오라 그러네? 환장하죠. 인터넷이 고장나서 수리 신청을 했는데 한 달이 넘어도 감감무소식이야. 이거 미쳐버립니다. 슈퍼마켓에 장보고 계산대 기다리는데 줄이 안 줄어들어요. 멀리서 가만히 보니까 한 손님 신용카드가 안 된다고 하면서 멀뚱히 캐셔는 10분째 오지도 않는 매니저만 기다리면서 옆에 옆 창구에 있는 친구랑 수다만 떨고 있습니다. 필리핀 사시는 분이면 누구나 수시로 겪는 일이죠, 이게. 이렇게 수없이 마주칠 극한의 스트레스 상황에서 그래도 화를 내시면 안 돼요. 왜냐하면 화를 내고 또 소리치고 컴플레인 한다고 해서 해결되는 게 하나도 없거든요, 여기는. 또 자칫 화를 내고 소리쳐서 더 큰 문제로 발전할 소지도 있으니까 조심하셔야 됩니다. 필리핀 사람들은 공공장소에서 소리를 지르는 행동 자체를 공격 행위로 간주하기 때문에 경찰까지 개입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또 이런 경우도 있죠. 2차선 도로인데 타는 손님 없는데 지프니가 길을 막고 가질 않아. 기사는 여유롭게 담배 한 대 피고 있고 전혀 미안한 기색도 없어요. 이런 광경을 아주 아주 자주 볼 수 있습니다. 여기 필리핀에서는. 뒤에 차가 꽉 막혔는데도 본체 들은 채도 안 합니다. 그래도 저 기사보다 더 신기한 게 저렇게 길을 막고 있어도 교통체증이 생겨도 빵빵거리면서 화내는 필리핀 분들을 저는 거의 못 봤어요. 뒤에서 그냥 기다려요. 아무리 화내고 소리친다고 저렇게 느린 관공서 일이 갑자기 빨리 진행된다거나 계산대 계산원이 더 빨리 본인을 위해서 열심히 일할 가능성은 아주 낮습니다. 절대 화내거나 언성을 높이지 마시고 필리핀이라는 곳에 잘 적응을 하셔서 느긋해지시는 게 최선입니다. 두 번째로 제가 말씀드릴 거는 스트레스를 줄이기 위해서 필리핀 사람들을 바꾸려고 노력하지 마라 입니다. 당신이 아무리 당신의 기준에 맞는 말로 설득하고 교육을 해도 당신은 이 필리핀 사람들을 바꿀 수 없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예를 들어서요, 식당 운영을 하는데 필리핀 오너나 중국인 오너는 직원이 일을 게을리하거나 지각이나 결석을 하거나 어떤 잘못을 하게 되면 말을 많이 하지 않아요.
그냥 원칙대로 벌점을 주든지 급여를 차감하든지 그냥 그렇게 해버립니다. 보통 직원이 오너 얼굴도 제대로 못 보고 매니저랑 이렇게 얘기를 하고 끝나는 경우가 많죠. 그런데 많은 한국 오너분들은 그렇지 않습니다. 먼저 그 직원을 불러 세워요. 그리고는 연설을 시작하죠. 학교 선생님처럼요. 사람이 그러면 안 된다. 뭔 일 있으면 인간적으로 연락을 먼저 하든지, 또 회사 일이라는 게 그렇게 사적인 욕구가 먼저 우선시 되면 안 되는 거고, 또 너는 가족이 많은데 네 가족을 위해서라도 열심히 일해야 되고, 네 미래를 생각해야지. 그렇게 열심히 일하면 내가 너를 더 챙겨줄 거고, 이렇게 좋은 말로 직원한테 아주 오랜 시간 여러 번 또 얘기를 하고 교육을 하죠. 그런데 사실 언어도 훌륭하지 못한 분이 많기 때문에 말은 많이 했지만 실제로 필리핀 직원은 몇 마디 알아듣지도 못하죠. 근데 제가 장담컨대 아무리 그런 말을 해봐야 그들을 바꾸는 건 쉽지 않습니다. 그렇게 여러 번 말로서 기회를 주고 타이르고 하는 그 과정은 오히려 한국인 오너분한테 스트레스가 쌓여가는 것 뿐일 겁니다. 제가 이렇게 말을 해서 너무 비인간적인 사람으로 보이나요? <laughs> 아닙니다. 여기서 사업을 하면 한 1년만 해보시면은 제 말이 귀에 쏙쏙 들어올 정도로 이해가 되실 겁니다. 어떤 필리핀 사람이든지 비즈니스 관계에 있다면은 법적으로 서류적으로 정확하게만 해주시면 돼요. 말이 길어지거나 이렇게 되면 필리핀 사람들이 볼 때 그게 가끔 하나의 약점으로 보여질 수도 있어요. 쉽게 본다는 거죠. 이렇게 결론적으로 한국인의 정 때문에 필리핀 사람 누군가를 바꿔보려고 했는데 결국에 돌아오는 건 본인의 스트레스인 경우가 참 많습니다. 안타깝죠. 세 번째로 제가 생각하는 필리핀에 살면서 스트레스를 줄이기 위해서 필요한 거는 한국과 비교를 하지 마라 입니다. 사실 이게 제가 생각하는 제일 중요한 요소가 아닐까 생각하는데요. 한국은 누구나 아시다시피 이젠 최고의 선진국이에요. 정말 잘 살고 도로든 행정이든 인터넷이든 간에 모든 인프라가 거의 완벽할 정도로 뛰어나죠. 반대로 필리핀은 아직도 뒤처진 분야가 너무나 많아요. 실제 여기 살면서 말도 안 되게 답답한 행정이나 직원들의 낮은 업무 효율 등을 겪게 되면 정말 충격적일 때도 많죠. 그럴 때마다 누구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아유, 한국이면 벌써 끝났겠네. 한국은 이렇지 않은데 여긴 왜 이러냐. 여기 사시는 분이면 다들 이런 말 한 번쯤은 해보셨죠? 네, 여기 필리핀에서 살다 보면은 이런 말이 안 나오는 게 이상하죠. 사실 한국이라는 세계 최고로 살기 좋은 나라에서 온 사람들이 어떻게 여기서 살면서 한국과 비교를 안 하고 살 수가 있겠습니까? 하지만 비교를 하면 할수록 그 스트레스는 더 쌓이고 실제로 힘들어지는 건 본인이에요. 비교를 하지 않고는 살 수 없겠지만 그래도 여기 이민 와서 여기에 정착하실 분이라면 최대한 이곳 필리핀 시스템에 적응을 해서 살려고 노력하는 게 맞지 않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사실 이게 한국과 비교를 안 한다는 게 말이 쉽지, 살다가 그 상황에 어떤 상황에 부딪히게 되면 그게 참 힘듭니다. 지금 이렇게 떠들고 있는 저도 여기 산 지 20년이 넘었는데 아직도 저 말이 불쑥불쑥 튀어나와요. 그래도 노력을 하는 거죠. 여기는 한국이 아니고 필리핀이니까 내가 맞춰서 살아야 된다. 그래야 스트레스 안 받고 내가 오래 산다. 이런 식으로 뭔가 열받는 일이 생길 때는 저는 이런 식으로 마인드 컨트롤을 가끔 합니다. 요약해서 말씀드리자면은 우리 눈에 뭔가 부족해 보이는 게 있더라도 우리가 저들에게 화를 내고 또 저들을 어떻게 바꿔보려고 언성을 높이고 또 한국과 비교를 해가면서 스트레스를 스스로 쌓는 거는 정말 무의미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 한국 사람의 기준인 빠른 일처리나 능률적인 업무 처리 등이 여기 현실에서 불가능한 것이라면은 차라리 우리 눈높이를 많이 낮춰서 저들 필리핀 사람들의 기준으로 저희가 살아가는 것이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제가 말씀드린 건 스트레스를 완전히 없애는 해결책은 당연히 안 되고요. 그래도 어느 정도는 스트레스를 줄여야지 오래 살지 않을까요? <laughs> 다들 오래 살아야죠. 이 나라에 한국 사람이 스트레스를 전혀 받지 않고 살 수 있는 방법은 저는 없다고 봐요. 일부 한국 분들이 가끔 적어놓는 또 댓글이 있더라고요. 아니 그러면은 그런 필리핀에 대체 왜 사냐고. 맞습니다. 한국에 계신 분들 보기에는 이해가 안 될 수도 있는데요. 다른 분들은 저는 모르겠어요. 모르겠는데 저는 그래요. 이렇게 많은 것들이 불편하고 나를 짜증나게 하는 것들이 살다 보면 참 많지만은 그래도 저한테는 이런 힘든 부분보다 더 큰 행복이 있기 때문에 여기 살고 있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 뭐 한국의 아주 좋은 세계 최고의 시스템 속에서 제가 살더라도 제가 행복하지 못하면 의미가 없는 거니까요. 저는 지금 여기서 충분히 만족하고 또 행복하게 살고 있습니다. <laughs> 물론 죽을 때까지도 가끔씩 살면서 속 터지는 일은 꾹꾹 눌러 참아야겠죠.